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충북 소식입니다. 충북에서는 오늘 오후 네 시 기준 코로나십구 확진자 천사백오십일 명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유월 말부터 계속 늘던 확진자 수는 이번 주부터 꺾였는데요. 하지만 추석 연휴를 앞두고 있어서 안심하기에는 이릅니다. 자세한 소식 한성원 기자입니다.
매주 목요일 기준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입니다. 유월 넷째 주부터 확산세가 시작돼 하루 사천 명대까지 확진자 수가 늘어나더니 이번 주부터 꺾였습니다. 목요일인 어제 충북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는 삼천사백오 명으로 일주일 전보다 이십팔 퍼센트 줄었습니다. 확진자 수가 줄면서 중환자실 병실 가동률은 이달 둘째 주 사십육 점 삼 퍼센트에서 일주일 만에 구 점 칠 퍼센트포인트 낮아졌고 주간 사망자 수도 소폭 줄었습니다. 감염 재생산 지수도 한 달 사이 일 점 이일에서 일 점 영사로 낮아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미크론 하위 변이 바이러스인 일명 비에이 점 오의 검출률은 칠 주 전 이십사 점 일 퍼센트에서 지난주 구십오 점 삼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방역당국은 면역을 회피하는 특성을 지닌 비에이 점 오가 지난달 말부터 우세종이 된 상태라며 아직 안심하긴 이르다고 말합니다. 특히 다음 달 대학교 개학과 추석 연휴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뭐 이번 주부터 감세 추세를 보이긴 하지만 어, 학교 개학이라든지 추석 연휴 또 새로운 변이 출현 가능성과 같은 그런 전파 위험이 상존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따라서 감염을 피하기 위해 추가적인 백신 접종과 개인 위생을 철저히 지킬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한성원입니다.